왜 80억씩 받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나이스 팀미. <laughs>
매달 80억씩 받는 건 무슨 기분일까? 저 이따가 기스 쓰라고 해주세요.
일스?
네.
아, 그 방목 일스. 오케이, 오케이.
네.
이미 썼쥬?
혹시 몰라서 안 쓰고 버텼는데.
아직 2분 남았는데.
아유, 기다렸다 하면 되지.
다음 거 기다렸다 하면 되죠.
아마 해도장 다 제각각일 거라.
근데 저도 2분 남긴 했어요.
그리고 더스크 안에서는 해도 달라고 하지 마시고 그 추님이 공포 때 해도 쓰세요 그냥. 공포 때 아껴놨다가. <laughs> 진정해. 해도 저항 돌면 받고 갑시다.
50초.
저도 50초.
<laughs> 저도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도 아직 업적이 없다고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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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엉.
괜찮아요. 저는 3주 동안 업적 못 땄어요.
<laughs>
<laughs> 3달.
비숍 울어.
모법은 진짜 힘드니까.
아이고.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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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똥 피하는 것만 하시면 될 듯. 무조건 피하는 것만. 눈 안 열렸을 때 아무리 때려도 피 안 까이거든요.
해도 도셨나?
네.
고!
들어가셨나? 오케이.
네.
네.
바로 들어갈게요.
화이팅.
네.
어, 떨려. <laughs>
<laughs> 떨지 마시고 가운데 fountain만 깔아주세요. 감사 감사.
똥 피하기, 똥 피하기.
똥피 똥피. 똥피 그냥 돌려놓자.
엄마.
조심조심. 가운데서 fountain 먹으면서 하세요. Fountain 먹으면서.
먹으면서.
먹으면서. <laughs> 조심하시고 만개님 피 조심.
죄송. 봤어요.
전 준비하고 있겠어요.
네. 10초 뒤에 열림. 준비. 열렸어요.
와, 잠시만, 이거.
조심.
어떻게 살았지?
<laughs> 우와, 스임 있을 뻔했다.
믿습니다, dispel.
레추는 신인가?
Dispel.
<laughs> 상태 이상 개빨리 풀리는데?
너무 좋고.
떨어지는 거 똥 조심, 똥 조심, 똥 조심.
막타까지.
오케이. 일 좋았어요. 공포 때 죽으시면 부활 no no.
아, 맞.
곧 공포 와요?
네.
곧 열려요. 한 10.
네.
죽었나?
아, 여기 해도 나갔네?
곧 나갔다.
잠시만, 죽지 마, 죽지 마.
죽으신 분들은 공포가 아니더라도 부활 no no. 지금 어차피 극딜탄 아니라서.
와, 레이저랑 같이 열리네, 공포.
레이저 오류. 조심조심.
아니, 뭐 저딴 오류가.
정량님 해도 나간 거 체크하시고.
네.
바로 나와요? 와, 잠시만.
아, 아, 아. <laughs>
아니, 뭐 뒤를 못 놓게 하네.
<laughs>
어휴, 풀렸다.
정량님 극딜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1분 이상이에요.
1분 이상.
어!
와이.
들이박았네?
<laughs>
<laughs>
가운데 fountain 있고.
잠시만요. 글씨가 막 써져. 뭘 누른 거야 도대체 나.
레지 지금 넣으세요. <laughs>
아, 제가 넣으라고 했는데.
어, 있는데? 버그인가?
열려요?
대부분은 버그입니다.
근데 지금 버그 있는 듯? 저 아직도 게이지가 안 찼거든요?
무슨 버그야?
이거 다음 눈에 극딜 할게요.
다음에, 네, 딜 돼요.
네.
다음 눈에 극딜인데 추장님 부활 안 하셔도 돼요. 눈 버그, 눈 버그.
와, 와.
아니,
너무 무서워.
카더가 이게 좀 심해서
서버렉이.
뭔 렉이 있다고.
눈 깔림에서 서버렉이 나오네.
저 다음 눈에 저기 올 것 같거든요? 공포 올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극딜 안 하셔도 돼요.
오케이.
있는 사람들만 하고.
생존만 하시면 돼요. 되는 사람들만 할게요.
슬슬.
와.
아! 왜 죽지?
극딜 할게요.
와, 이게 있다 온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이고, 죽었다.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죽으시면 부활 no no.
네네네. 다음 bind가 있으니 버텨보겠습니다. 레지링화.
주님도 엔네 힐 안 줘도 되니까 생존만, 생존만. 눈 열렸고, 눈 풀렸고, 눈 버그,
아니, 미친.
눈 버그, 눈 버그. 이거 가운데 가지 마세요. 늦게 열림, 늦게 열림.
아니, 뭐 잠시만요.
이거는 죽으라는 거 아닌가요?
아니, 이거는 좀 제보를 해야 되지 않나. 이게 무슨 미친 버그야.
아이고.
저 샤프 나갔는데 그냥 정말 정말 여유 있을 때 주세요.
지금 받으러 왔어요. 받았어요, 저는.
아, 정말 감사드려요.
오케이. 똥 조심하시고. 지금 제대로 나왔어요.
와.
네.
<laughs>
<laughs>
나 방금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는데.
네. 천천히, 천천히.
거기 피? 아.
정량님 극딜 얼마나 남았죠?
50초요.
50초 확인. <laughs>
나와요? 저 다음에 적일 것 같아서 그냥 그때 쓸게요.
네.
냉.
저는 공포.
이런.
아이고.
어댑팅을 지금 썼는데 내가 이게 맞는 걸까?
<laughs> 추님 조심.
전 방무링크 방무 안 썼네? <laughs>
<laughs>
그냥 지닐라 첫 뛸 때 쓰시죠? <laughs>
다음부터 그런 미친 짓 하지 않겠습니다.
아이고, 추님 나갔는데?
어?
15초에 열려요.
오케이.
이번에 딜 가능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전 죽어 있을게요.
이번에 딜 되시는 분들 딜하고. 다음 눈 극딜. 다음 눈 극딜이에요.
와, 스턴이 연달아 떨어지는데?
아, 못 살겠는데 나?
조심. 조심, 조심. 공포 풀렸고, 저는.
오류? 는 아니네.
아이고, 갔다.
하하.
극딜 한 번만 더 하면 되거든요? 조금만 버텨봅시다.
제가 다음 저기는 버티거든요, 어차피.
오케이, 오케이.
열려요.
네.
네.
조심조심. 예아님도 부활 no no. 아이고. 내가 가겠는걸? <laughs>
가지마.
<laughs> 다 두 개씩이네.
<laughs>
나와요. 엄마. 어? 나 뭐였지? 아.
블링크로 살았는데?
아니, 블링크가 아니라 그 뭔진 모르겠는데 주선을 써버렸어.
아이고.
아아.
근데 주선은 이렇게 하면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가겠다.
내가 날 수 있다.
이제 노멀 더스크 한 반피 정도 피 남은 것 같거든요? <laughs> 화이팅 해봅시다.
그게 얼마인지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선생님.
이거 극딜 도는 사람들은 그냥 바로 씁시다.
봐.
저 1분, 딱 1분 남았어요. 딱 1분.
지금 어차피 숍이 없어서 맞출 필요가 없거든요. 극딜 도는 사람들은 바로바로 씁시다.
다음 극딜의 적인데 공포인데.
오케이, 오케이. 공포는 일단 버티시고. 공포는 버티고.
공포가 안 풀려요. 풀렸다.
전 공포 왔어요.
저도 왔어요.
다음 눈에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근데 떼님도 갔다. <laughs>
안 돼.
저도 감.
안 돼.
어렵다. 남으신 분들끼리 해서 깨시면 될 것 같아요.
해보죠. 일단은. <laughs>
될까?
곧 될 듯?
저 공포 약간 남았는데 아마 이거 무적 시간으로 되기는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근데 왜 다 1데카예요? <laughs> 나 극딜 돌았는데.
레지링크로 딜을 해보고 이번에 못 잡으면 나가죠. 저희도.
아, 레즈링크로 딜한다. 오케이, 풀었다. 극딜도 풀렸다. 야. 아니, 이걸 못 잡아?
잡을 것 같아. 잡아요. 잡아요. 저 막타 있어요.
오케이.
잡았어요.
됐다.
오! 아케인.
어, 상자 떴다.
놀금.
만개님이 드셔가지고 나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먹을까요?
저 상자 뭐지?
네네네. 만개님이 드셔.
방어구네, 방어구.
오, 놀금 하나 떴고요. 영꺼불 하나 떴고요. 반빨발 하나 떴고, 반빨발 하나 떴고. 상자가 어디 떴다고요?
아케인 상자 아까 뭐 드셨어요?
아, 먹었구나. 방어구 상자.
나이스.
와, 나이스.
그래도 깼네요. 잘 떨렸다.
오.
30초 남았다. 아씨.
잘했, 잘하셨네.
전분도 못 쟀네.
뭐야, 뭐야.
아이고, 맛있어요.
이거 잠시만요. 세큐 일단 드릴게요. 맥님한테 드릴게요. 맥님? 맥님? 제가 가면.
냉, 여기.
아, 이거 그냥. 근데 몇 개죠?
얘가 10개.
10개? 오케이. 이거 일단 드세요.
그러면 수액효 20개랑 저번 주 분배금.
상자는 뭐 깔까요?
상자는 아무, 법사
법사 장갑이요.
법사 장갑이요?
장갑 말고 다른 거. 저 법사 장갑 다른 거 분배할 거 있거든요.
아, 뭐까지?
다른 직업 장갑?
다른 직업 장갑? 힘 장갑 깔까요?
도적장 전사 장갑
도적?
음,
가죠.
전사 할까요? 도적 할까요?
저희 전사 없으니까 전사로 가죠.
오케이.
오케이.
추님 교환 받아주세요.
전체 아이템 리스트.
오케이.
나이트 글러브가 저기죠? 전사 장갑이죠?
네.
38126111
깠어요.
100에 5% 나왔나?
장갑 드릴게요. 가운데 남는 거 없나? <laughs> 아, 맞다. 놀공도 나한테 있구나. 아니. 백요포 이런 거 없고.
3 8.
그냥 쓰레기가 나왔는데.